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자동차 채널 오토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걸작. 바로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 전기 SUV 별표 별표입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디자인, 상상을 초월한 기술, 그리고 남다른 품격으로 대한민국의 이름을 세계 무대에 각인시킨 모델. 이 차는 이제 세계에서 가장 완벽한 패밀리 전기 에스유브이로 불립니다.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팰리세이드 이브이의 외관은 미래 그 자체입니다. 전면부에는 parametric quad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어두운 도로에서도 보석처럼 반짝입니다. 그릴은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smart airflow 디자인으로 전기차 특유의 매끄러운 표면과 함께 강렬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측면은 크롬 라인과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으로 정교하게 마감되었으며 후면에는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가 미래적 감각을 완성합니다. 특히 블랙 컬러 바디에 유광 오일 피니시가 더해져 빛이 닿을 때마다 고급스러운 반사가 일어나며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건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건 현대가 만든 예술작품, 그리고 대한민국이 만든 세계의 얼굴입니다. 인테리어, 문을 여는 순간 팰리세이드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실내는 완벽한 정숙성과 세련미로 가득 차 있으며 대시보드는 사십팔 인치 panoramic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운전석에서부터 뒷좌석까지 이어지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브라운 ambient 조명이 조화되어 한층 따뜻하면서도 럭셔리한 감성을 전합니다. 센터 콘솔은 마치 항공기 조종석처럼 설계되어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리클라이너 브이아이피 시트, 냉온 컵홀더, 개별 포케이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움직이는 최고급 라운지의 느낌을 선사합니다. 팰리세이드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예술로 만드는 공간입니다. 퍼포먼스, 현대의 전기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육 팰리세이드 이브이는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육백십 마력, 최대 토크 팔백오십 뉴턴미터, 제로백 단 사 점 일 초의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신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십팔 분 만에 배터리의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으며 완충 시 주행거리는 최대 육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eDrive 컨트롤 시스템이 운전자의 습관과 도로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주행 모드를 자동으로 제공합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닙니다. 이건 생각하는 차, 그리고 움직이는 지능입니다. Safety features, 안전은 현대의 철학입니다. 팰리세이드 이브이는 에이치디에이 삼 점 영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에이아이 긴급 충돌 회피 시스템, 삼백육십 도 스마트 카메라, 야간 보행자 감지 레이더, 졸음 방지 모니터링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또한 차체는 초고강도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충돌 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흡수하고 승객의 안전을 극대화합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단순히 사고를 막는 차가 아니라 미리 예측하고 스스로 반응하는 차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 EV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 약 별표 별 구만 오천 달러, 한화 약 일억 삼천만 원, 별표 별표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은 약 십이만 달러, 한화 약 일억 칠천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단순한 비용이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의 기술력, 디자인, 그리고 자부심을 사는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팰리세이드 이브이는 현대자동차가 세계 시장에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이름을 각인시킨 모델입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그리고 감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진화한 이 에스유브이는 단연코 세계 최고의 패밀리 전기 에스유브이로 불릴 자격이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도로를 달리는 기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만든 미래 그 자체입니다. 지금까지 오토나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세대의 혁신을 함께하세요.